T 원에겐 절대 좋은 징조가 아닙니다.
좋았네.
머리 노플.
우리 팀 개세네? 뭐야?
극딜이잖아요.
오너의 키아나, 구마유시의 바루스, 충분히 화력이 좋은 조합이었고 상대의 탱이 강력한 것도 아니었는데 페이커는 왜 극딜을 갔을까요? 생각해보면 작년 롤드컵 결승전 때도 페이커는 갈리오로 극딜을 갔고 이번에도 라바돈까지 올린 만큼 피해량에 특화된 템트리를 선택했는데요. 이건 조합상 다른 선수들의 딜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페이커가 인게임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내가 다 잡아야 한다는 결연한 의지가 드러난 것이죠. 이러한 페이커의 극딜 템트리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팀원들의 불안한 컨디션, 상대의 조합과 전략 때문이죠. 특히 이번 매치는 페이커가 일 인 캐리했다고 볼 수 있을 만큼 엄청난 파괴력을 보여줬는데 그냥 안 죽고 딜 잘했다 로 넘어가기엔 숨겨진 디테일이 많았기에 페이커의 시점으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조조편의 도발은 페이커의 고점을 망각한 행동이었습니다.
판에 만나게 됐습니다.
이렇게 미니언이 오기도 전에 딜교를 거는 행위는 라인전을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의 표현인데요. 풀피로 사리지 말고 벼랑 끝에 몰렸을 때 누가 이기나 해보자는 것이죠. 실제로 당시 페이커는 그냥 포탑 근처에서 가만히 있었는데 조조편이 먼저 다가와 선 딜교를 걸었습니다. 오리아나가 아지르보다 육 렙 전까진 딜교가 우위에 있기도 하고 최근 페이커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충분히 해볼만하다 생각했을 텐데요.
그 뭐죠 그거 토너먼트에서도 꽤 높은 순위 차지할 것 같습니다. 명장면.
그렇게 양 미드는 정확히 체력 세 칸으로 라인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조조편은 중간에 살짝 평타를 절었던 반면 페이커는 마지막 Q까지 피해내면서 결국 오리아나를 먼저 집으로 보냈죠. 하지만 단순 딜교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서로 라인전 딜교에만 집중하다 보니 주변에 와드를 박을 시간이 없었다는 건데요. 반면 상대를 먼저 보낸 페이커는 잠시 짬을 내 아래쪽 부시에 와드를 한 개 박아놨죠. 그 이후 상황을 보시면 페이커는 아직 집을 다녀오지 않은 상태로 조조편을 반피로 만든 후 그제서야 귀환 턴을 잡습니다. 조조편의 물약까지 소모시켰죠. 여기서 페이커가 정비를 하고 텔로 복귀하면 조조편 입장에선 너무 불리해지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라인을 밀고 본인도 재정비를 하러 가야 합니다. 하지만 다음 라인이 도착하고 있었고 오너는 바위게 사냥을 위해 왼쪽 정글로 들어가는 상황. 모든 게 페이커의 설계였던 것이죠.
어.
맞아요.
그러면 바로 한번 어, 양쪽 샌드위치 데미지 좀 줬고요.
어 이런 거. 어 구도 좋은데요?
예, 그냥 데미지로.
그렇죠.
오너가 왼쪽 뒤에서 오는 동안 페이커는 일부러 오른쪽 아래 무빙으로 조조편의 퇴로각을 차단합니다. 그러다 조조편이 Q를 던지는 타이밍에 맞춰 진입하여 슬로우를 걸어줬죠. 혹시나 역갱으로 싸움이 커질 수도 있으니 오리아나 Q까지 피하면서 체력 손해를 최소화시킨 것입니다. 조조편은 부시로 플을 써서 잠깐 가려진 시야로 도망치려 하지만 이쪽 부시는 이미 페이커가 와드를 박아놨었기에 오너가 부시 밖에서도 조조편을 타겟팅하여 깔끔하게 잡아낼 수 있었죠. 페이커 자체에 집중하다 보니 다른 포인트를 놓쳤던 순간인데 페이커를 상대하는 많은 선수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입니다. 이제 페이커는 양쪽 부시 모두에 시야 장악을 해둔 상태로 오리아나한테 아지르가 역으로 압박하는 구도가 형성됐죠. 육 렙 전까지는 주도권을 쥐어야 하는 오리아나 입장에서 매우 답답한 상황이 됐습니다. 오히려 페이커가 먼저 육 렙을 찍자 조조편은 어쩔 수 없이 알바로의 지원을 요청하게 되고 알바로가 도착할 때쯤 본인도 육 렙을 찍기 위해 살짝 앞무빙을 치는데요.
그런 조합이 살짝 더 벌고 시작을 하는 거니까
어.
두 명을 넘겨버리면
벽에다가 와.
그래서
조...
페이커의 전매 특허죠. 각을 보기 전 살짝살짝 무빙하면서 거리를 재다가 정확한 타이밍에 진입하여 조조편을 깔끔하게 잡아냈죠. 최근 밴 픽 싸움에서 미드 일왕 오리아나를 상대하기 위해 그냥 풀고 아지르로 상대하는 파해법이 나오고 있지만 사실 아지르 입장에서 마냥 유리한 건 아닙니다. 육 렙 전에는 라인전을 압박당하다가 육 렙 이후에 궁으로 뭔가를 해내야 하는 부담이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페이커는 단 육 분 만에 미드 구도를 무너뜨렸죠. 이 두 번의 미드 킬로 초반 카정으로 말렸었던 오너가 이 킬을 획득하여 성장했고 천용까지 공짜로 획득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제 오리아나는 렙 차이도 나서 항상 서폿의 지원이 필요한데요. 아예 알바로가 상주하는 상황이 되어 미드에서 삼 대 삼 라인전을 하는 듯한 재밌는 장면도 연출됐죠. 하지만 게임은 순탄치 않았는데 구마유시가 모데 코앞으로 텔로 도착하면서 잡히고 말았고 케리아도 고립되면서 죽게 되어 결국 두 번째 용을 엠코이가 획득하고 맙니다. 난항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데요.
한 번 더.
이왕이면 좀 아끼고 싶긴 한데 어 잠깐만요.
어, 끌려갔어요.
이게 스킬 샷을 보고 소나기로 잘 땡겨가지고
엠코이가 미드로 몰려온 건 사실 페이커가 사이드로 가서 그걸 막을 수 없으니 어쩔 수 없이 모여서 떼를 쓴 것인데 잠깐 방심하다가 당한 것이 문제였죠. 초반 미드에서 많은 득점을 했는데도 골드는 천 이상 밀리게 됩니다. 페이커 입장에서 가만히 파밍만 하면 이길 수 없다고 판단한 것인지 작은 균열을 내기 시작하죠.
그리고 모데카이저가 어 일단
조조편이 딜교를 건 것도 아니고 조심스럽게 원거리에서 라인을 지고 있었는데 과감하게 들어가서 조조편의 플을 빼줍니다. 사실 이 플레이 하나가 티원이 역전할 수 있는 발판이 됐는데요. 당분간 오리아나는 플 없이 필드를 돌아다닐 수 없기 때문에 티원이 쉽게 전령을 챙겼지만 똑같은 미드 자리에서 bottom 듀오가 또 잘려버렸습니다.
케리아가 계속 맞아서 누가 대신 좀 맞아줘.
그 많이 많이 맞긴 했는데
티원 입장에서는 더블유더블유이라고 싶은 것
그리고 연계
예.
같은데
그리고 또
라칸까지
도란이 크산테를 픽하여 탱 역할을 맡았기에 구마유시가 주요 딜량을 채워줘야 했는데 연속으로 잘리는 바람에 페이커 입장에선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죠. 실제로 당시 상황에서 페이커가 미니맵을 교차로 확인한 후 팀원들에게 뭔가 다급하게 말하는 캠 화면이 잡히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말렸었던 조조편이 이 킬이나 먹으면서 빠르게 회복하고 있었죠. 이때 페이커는 생각한 것 같습니다. 이번 판은 내가 캐리해야 한다. 다행히 페이커가 아까 만들어둔 균열이 깨지기 시작하는데요.
눈치가 풀렸을 때 어 그러니까 달라붙었고요.
오, 체크! 토스!
그 상태가
당겨오고
자, 공까지 하지만 끄집어내.
조조편의 풀 쿨 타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케리아가 잘 노려서 조조편의 성장을 늦춘 것이죠. 이때부터 페이커는 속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오너와 함께 bottom 타워를 철거하고 아타칸이 출현하자마자 팀원들을 불러서 오브젝트 대치를 시켰죠. 엠코이가 천팔백 골드나 앞서고 있는 시점이라 솔직히 티원이 자신감있게 한타의 처지는 아니었는데요. 다만 티원의 조합을 살펴보면 크산테와 알리스타가 단단하게 앞라인을 잡아주고 뒤에서 아지르와 바루스가 사거리 싸움을 하는 poking 조합에 가깝습니다. 반면 엠코이는 오리아나, 코르키의 화력을 뽐낼 수 있는 한타 조합이지만 주도적인 이니시가 라칸밖에 없어서 페이커 입장에선 밴시의 장막 하나만 올리면 충분히 생존할 수 있겠다. 각이 나왔기에 극딜로 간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바루스의 성장이 다소 아쉬워도 다행히 페이커가 안 죽고 잘 성장했기에 poking 조합의 강점이 드러나기 시작했죠.
자, 전령을 풀었습니다.
암흑시야에서 시야 체크를 하던 알바로를 찔러 단번에 반피 이하로 만들어줍니다. 알바로는 그대로 귀환을 할 수밖에 없었고 서폿이 없으니 엠코이는 어쩔 수 없이 수파와 조조편이 부시 시야를 몸으로 체크하는데요.
쓴
오, 위치가 어,
수파가 중간에 만났는데요. 궁극기 꽂고.
어?
어 근데
점멸 충격파?
오너가 은신으로 수파를 급습하지만 조조편이 궁으로 대응하여 일단 후퇴하죠. 이후 도란이 다시 수파를 무는 동안 구마유시가 도착하여 궁을 쏘는데 이걸 엘리오야가 대신 맞아줍니다. 하지만 바루스의 궁은 전염병처럼 주변 적들도 잠시 후 속박에 걸리기 때문에 구마유시는 이때를 기다렸다가 Q로 정확히 수파를 잡아냈죠. 깜짝 이니시를 한 오너부터 깔끔한 스킬 샷을 보여준 구마유시까지 티원의 교전 디테일도 훌륭했지만 그 전제 자체가 페이커의 poking으로 상대 서폿을 이탈시켰기에 가능했던 득점이었습니다. 다행히 이 플레이로 티원은 골드 역전에 성공하고 아타칸까지 챙기게 됐죠. 하지만 케이디에이 이공일에 잘 성장한 미르윈이 정글에서 시야 장악을 하던 오너를 궁으로 가두면서 티원은 다시 위기에 처하는데요. 이때 아래쪽에서 페이커가 등장하죠.
한번 뜨고.
은신이 되긴 했는데 일단 방 안, 네, 방톡이에요.
예, 방이에요. 지금 방이에요.
모데 궁은 일기토 후 방에서 나왔을 때 주변의 양팀이 어떻게 진영을 갖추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티원 입장에선 오너가 살아 돌아왔을 때를 대비하여 이쪽으로 전진해서 진영을 갖춰놔야 하는데 알바로가 이렇게 주변에서 이니시 타이밍을 재고 있으니 함부로 들어가기 쉽지 않았죠. 하지만 페이커가 깜짝 등장하여 딜을 시작하자 알바로는 페이커에게 일 인궁을 쓰면서 도망쳐봤지만 결국 잡히고 맙니다. 이에 티원 본대는 페이커가 뚫어놓은 통로 쪽으로 치고 들어오면서 모데카이저가 있는 곳에 환영 캠프를 차릴 수 있었죠. 이후 모데궁이 끝나자마자 페이커는 극딜하여 모데를 빠르게 녹이는 동시에 슬금슬금 벽 쪽으로 붙어주는데요. 알고 보니 수파를 노린 무빙이었죠.
모데도 잡았어요.
네, 다른 쪽은 계속 밀.
그 다음에
엘리오야까지 쫓아 한타 대승을 거둡니다. 페이커는 그대로 미드 포탑을 철거한 다음
임시타워 찔러 찔러 찔러.
들어가기 직전 무빙을 천천히 보시면 포탑을 세우고 미니언 한 개를 잡은 뒤 잠깐 뒷무빙을 칩니다. 그 상태로 갑자기 들어가니까 조조편은 당황해서 플 타이밍이 늦어 죽고 말았죠. 이제 페이커는 아무도 막을 수 없습니다. 미니맵 동선을 주목해보시면 마을부터 시작하여 top 쪽으로 쭉 라인을 지우면서 적진을 향하는데 그렇게 이 차 포탑까지 도착해도 엠코이는 페이커 쪽은 놔둔 채 네 명이 모두 미드에 모여 티원 본대에 이니시 걸 수밖에 없었죠. 그나마 엠코이의 선봉장 미르윈이 마지막 희망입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모데가
모데가
어?
넘어와서
네, 방으로 못 데려갔는데요?
일단 방을
방문을 못 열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언덕 너머에서 이니시를 노렸지만 페이커와 구마유시 모두 거리를 벌려서 어쩔 수 없이 케리아를 궁으로 데리고 가는데요. 아직 오너와 도란이 도착하기 전이라 모데궁 주변에서 팀싸움을 해볼만한데 페이커가 혼자 창으로 찔러대니 자연스럽게 네 명이 밀리게 됩니다. 결국 모데만 죽고 바론은 티원에게 넘어가죠. 이후 도란이 잘린 사 대 오 상황에서 페이커의 위치가 재밌는데요. C자 부시를 혼자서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도 알바로가 뒤를 돌아 필사적으로 이니시를 걸었죠.
나갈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 상태 오면 모든 게 끝나요. 오기 전에 해야 돼요.
예.
할 거면.
그러면 좀 초조할 것도 같습니다.
알바로는 궁으로 페이커의 밴시를 벗겨내고 W로 씨씨를 걸 생각이었는데 페이커가 여유롭게 뒤로 회피했고 이후 조조편의 오리궁도 피해내면서 상대 이니시 수단을 모두 빼줍니다. 그렇게 티원은 편하게 사용을 획득했죠. 이후 정비를 끝마친 페이커는 상대 적진 중앙에 그냥 텔로 투하하는데요.
것 같은데 예, 오히려 그냥
류야와 함께요. 예, 이제 뺏겨.
어.
와.
예, 오일.
일 대 이 상황이었지만 도착하자마자 조조편 쪽으로 진입하여 딸피를 만들고 엘유엘을 퍼올려 순식간에 잡아냈죠. 이제 설계 따윈 필요 없습니다. 그냥 혼자 뚜벅뚜벅 걸어가서 타워를 지키는 수파를 때리니 단 세 방만에 딸피가 되어 도망칩니다. 그대로 페이커는 앞장서서 무력으로 상대를 굴복시켜 일 세트를 승리로 인도했죠. 조추첨 결과 현재 롤드컵 최강팀 에이엘과 만나서 아마 불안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차피 티원의 목표는 우승이고 개인적으로 에이엘을 이기지 못한다면 결승전에 가봤자 힘들 거라 생각합니다. 또 장기적으로 보면 젠지, 한화, 케이티가 있는 다른 조가 결승전에 올라가기 더 힘든 조라서 오히려 여기서 에이엘만 꺾으면 결승까지 직행이라 생각하면서 편안하게 경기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깸빗이었습니다.